아직도 남의 속도에 맞추다 지쳐가고 있나요? 친구가 빨리 성공했다고 나도 빨리 성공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. 누군가 좀 더 빨리 결혼했다고 나도 따라가야 하는 것도 아니죠. 모두에게는 나만의 속도와 시간이 있어요. 남들이 빠르게 걸어갈 때 나 혼자 여유롭게 걸어가는 것도 정말 멋진 일이에요. 천천히 가는 사람이 오히려 더 튼튼하게 성장할 수도 있고, 나만의 속도로 걸을 때 더 멀리 갈 수 있어요. 꼭 빨리 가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니니까요. 그러니까 친구들 페이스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자꾸 누군가와 비교하며 불안해하지 말아요. 여러분은 지금 딱 여러분 자신만의 멋진 속도로 잘 가고 있으니까 괜찮아요. 오늘 하루는 남이 정해준 속도 말고 오직